성수동 성수 1가 2동 668에 43호요.
네.
이거를 좀 팔기는 팔아야 되겠는데 시기가.
아, 네. 알겠습니다. 매도 고민이 있으시고 시기가 언제가 좋을지 저희가 고민 해결 도움 드릴게요. 팀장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시청자님 지금 가지고 계신 게 단독인가요? 아니면 다세대인가요?
다가오예요.
다가구를 가지고 계세요?
예, 예.
거주도 하고 계신가요?
예?
거주하고 계세요?
거주는 나주에서 살고 있어요.
요 동네 안 사신다고 말씀하신 거죠?
예, 예, 세만 놓고요.
전세 주고 계신가요?
전세도 있고 좀 반사글세도 있고요.
이제부터 저랑 판단해 볼 거는 뭐냐면 이 물건의 현황에 대한 가치와 그리고 미래에 대한 가치 두 가지를 구분해서 설명을 해볼 거예요.
예, 예.
그러면 현황으로서의 가치를 보려면 얘가 지금 전세건 월세건 세를 얼마나 받고 있는지가 필요하거든요. 보증금 얼마 받고 계시죠?
그 전체적으로 봐서 한 5억에 있고요.
네.
월세, 한 전체적인 건물 전체적으로 해서 한 5억 정도 들어있고요.
네네. 네.
보증금이 월세는 한 350 정도 나와요.
네네. 월세 350 정도. 자, 얘를 매도하게 됐을 때는 가격이 얼마 정도 간다고 들으셨나요?
예. 그래서 제가 정확한 시세는 모르고,
네.
한 35억에서 한 40억 정도 간다고 그래요.
40억 정도. 토지가 몇 평짜리죠?
56평이요.
56평. 자, 56평에 40억 간다는 얘기는?
아니, 57평.
네, 뭐라고요?
57평이 57평.
57평. 그러니까 평당 한 7, 8천씩 거래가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예, 대지가. 예, 예.
그렇게 될 거 아닙니까? 60평이니까.
예?
자, 그렇게 봤을 때 얘는 사실 수익형 물건으로서는 별 가치가 없는데 토지로서의 가치를 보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아, 근데 이제 가격은 고가인데 수익이 별로 안 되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토지에 대한 가치가 비싼 그런 지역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급하지는 않아요.
예.
급하게 빠르게 매도해야 될 물건은 아니에요. 그런데 다만 고려해 보셔야 될 거는 시청자님이 이 물건 끌고 가셨을 때 내셔야 될 보유세 부분을 고민을 해 보셔야 돼요.
예. 이걸 내가 산 지가 한 25년 될걸랑요.
네. 네.
그래 제가 그 땅을 사가지고 지었어요.
그러셨구나. 네.
예, 그래서 지금 팔면 세금은 얼마큼이나 내가 물어야 되는 건가 해가지고.
아, 세금 부분. 사실 세무 상담을 저한테 상담받고 끝내시려고 하면 절대 안 돼요.
예. 예, 예, 아니, <laughs>
그건 별도의 세무 상담 필요하는 거고 간단하게만 한번 볼게요. 지금은 사실 보유세가 큰가 양도세가 큰가 요게 가장 큰 판단의 기준이 돼버렸어요.
예,
그러면 보유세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얘가 40억 잡혀 있는데 지난주에 공시가격 현실화 로드맵 발표를 했어요.
예,
그래서 단독주택 지금 5, 60% 너무 낮다. 더 끌어올리자. 그러니까 앞으로 과표가 계속 올라갈 거예요.
예,
그리고 시청자님 이거 말고 다른 것도 혹시 가지고 계신가요?
예. 이 시골에 나주에가 이제 이거 축사
네네. 아, 주택은 없으시고
부지로 해서 한 3,500평 정도 있어요, 땅이.
크게 뭐 그건 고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얘가 뭐 시가가 한 30억 잡힌다.
예.
30억에 대해서 세금이 납부 9억 공제되고 1주택자로서 21억 부분에 대해서 보유세 나오게 되면 이건 역시도 거의 한 1,500, 600대 나오지 않을까요?
얼마요?
1,500, 1,600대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연간.
세금이요?
그렇죠. 보유세가. 물론 이게 정확한 거 아닙니다.
아, 1년에요?
네네, 1년에. 그러니까 한 달에 한 100만 원 돈 세금 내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예, 1년에, 현재는 그렇게는 안 물고 있는데,
네네. 두 번째
한 500 정도 현재는 물어요, 이것저것 해가지고.
양도세 계산해 볼 거예요. 양도세는 얘가 1주택자로 만약에 돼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1주택자로서 시청자님께서 비과세 요건 충족을 하시게 됐고 그로 인해서 9억 초과분에 대해서 장기 보유에 대한 부분 공제를 하고 나서 세금 내게 되면 얘도 역시 크게 많진 않을 거예요. 근데 워낙에 지금 양도 차익 자체가 오래 보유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 대충 계산을 해봤기 때문에 대충 보면 보유세가 훨씬 더 저렴할 거다라고 보여지고, 두 번째로 얘는 급하게 가격적으로 뭐 폭락을 하는 그런 물건이 아니에요.
예.
지역적으로 봤을 때도 요 동네 일대가 계속해서 변화를 시도를 하고 있는 동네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은 당장 매도하는 것보다는 보유가 좀 더 유리하겠다.
예. 그럼 선생님 좀 더 보유를 하고 있는 게 낫겠어요?
이렇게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파는 게 낫겠습니까?
시청자님이 지금 막 돈이 급하신 상황 아니시죠?
아, 급하지는 않아요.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를 만약에 매도하면 제가 시청자님의 입장에서 이거보다 월등히 좋은 물건을 구할 수가 있느냐라는 것을 먼저 살펴볼 거예요.
예.
근데 현실적으로 얘기를 말씀드리면 이거 팔아가지고 딴 거 이거보다 월등히 좋은 물건 없어요. 못 구한다는 얘기예요, 개인들은.
예.
그래서 저는 이런 물건들은 그냥 보유하시던 분은 그냥 끌고 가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뭐냐면 가격적으로 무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상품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연세 드신 분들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 별로 없어요.
예.
뭘 원하냐? 돈에 대한 가치가 너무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가치를 저장할 수 있는 수단이 필요한 거예요.
예.
근데 그런 관점으로 이 물건을 보면 저는 괜찮다라고 보여져요.
그럼 더 보유하고 그냥 놔둔 게 낫겠네요.
지금 당장은 그렇게 하시죠. 급하게 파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여기까지만 정리하면 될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